예, 이재명 후보님, 그 지난 토론에서 저한테 극단적이라고 계속 말씀하시면서 김문수 후보에게는 원전 질문하면서 후쿠시마 체르노빌 얘기를 하면서 한국 원전의 안정성에 대해 가지고 확신을 가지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네. 네.
이게 오히려 어, 한국의 대통령이 되시겠다는 분이 한국 원전에 대해서 불신을 가진 극단적인 상황이 아닌가 생각하고요.
네.
자, 그러면은 중국 원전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중국 동쪽 지역에는 원전이 많이 몰려 있고요. 이게 사고가 날 경우에는 대한민국의 직격타인데 이건 어떻게 위험도를 평가하십니까?
음, 저는 대한민국 원전을 불신한다고 한 바가 없어요. 안전성에 우려가 있다. 안전성에 우려가 있죠. 그 안전관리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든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사고는 잘 안 나겠죠. 그러나 사고가 날 경우에는 엄청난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 그게 오십 년에 한 번이든 백 년에 한 번이든 그 점을 고려해야 되고, 중국 동해안에 원전들이 많이 있는 건 저도 아는데 그 점과 거기 원전 많으니까 우리나라에 원전 많아도 괜찮다. 그런 건 아니죠. 거기가 위험하니까 우리나라 위험해도 괜찮다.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죠.
중국의 원전의 안전관리에 대해 가진 특별한 대책이 혹시 있으십니까? 왜냐하면 음. 지금 대한민국의 원전 산업이 음. 수출 산업으로 유명하고 우리가 경험한 바로는 문재인 대통령께서 원전의 안전성에 대해서 꾸준히 의심하고 계시기 때문에 해외 세일즈 같은 것도 안 됐습니다. 근데 지금 이재명 후보의 발언대로라면은 대한민국 원전이 뭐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안전하지 않다는 취지로 들릴 수도 있고 지금 결국에는 뭐 중국에 대해서는 별말 안 하실 것 같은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음, 역시 제 말을 좀 왜곡하지 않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원전이, 대한민국 원전이 위험하다, 더 불안하다라고 말한 바가 없어요. 그렇게 주장하지 않아요. 원전의 일반적인 위험성을 얘기하는 거죠. 또 원전이란 지금 당장은 싼 게 맞지만 폐기물 처리 비용이나 또 위험을 비용으로 환산했을 때 그걸 계산하면 엄청나게 비싼 에너지일 수도 있어요. 또 한 가지는 지금 이미 유럽에서는 원전 생산 원가보다 풍력 발전 원가가 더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 점을 고려할 필요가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그거 다 감안해가지고 원전이 더 싸다고 제가 그때 말씀드린 거고요. 그 엘씨오이라는 단가로 말씀드린 거고요. 어, 그리고 지금 미세먼지 문제 때문에 어, 이재명 후보께서 중국과 일본과 협력하겠다는 취지로 말씀하셨는데요.
네.
미세먼지는 편서풍지대에서 서쪽에서 날아 들어오는 것인데 일본과 어떤 협력을 하겠다는 건지가 애매하거든요. 결국 중국이 미세먼지의 원인의 대부분이라는 것을 말하는 데 있어가지고 일본이 개입할 여지가 있는지, 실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일본 대부분 지역이 중국발 미세먼지 영향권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음.
어떤 협력을 일본과 하시겠습니까?
글쎄요. 어, 거기서 완전히 벗어나 있다는 것은 저는 우리 이준석 후보님의 일방적 의견 같고요. 그게 한반도까지는 피해를 끼치는데 일본에는 전혀 피해를 안 끼친다. 일본에는 아무 관심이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리고 똑같은 피해 반경 안에 있기 때문에 저는 일본도 같은 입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본과 협력해서 중국에 대응하면 우리 혼자 하는 것보다 훨씬 낫지 않겠느냐. 어, 당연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미세먼지 중에 중국발 영향력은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 수준으로 알려져 있고요. 일본에 미치는 영향력은 이 퍼센트 정도다라고 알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와 맞지 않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계신 것 같고요. 탈석탄, 감원전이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안에서 보통 우리가 봤을 때 기저전력을 무엇으로 해결하겠는가라는 질문을 하게 되는데요.
네.
에너지 수요는 갈수록 에이아이와 로봇의 발달로 늘어날 텐데 탈석탄하고 감원전하면은 기저, 기저전력 수요가 늘어나는 것은 무엇으로 대응하시겠습니까?
지금 현재 상태도 원전의 비중이 삼십이 퍼센트 정도고 현재 상태로는 새로 짓는 것도 있기 때문에 지금 있는 것만 해도 이천육십 년까지는 쓸 수 있는 상태고요. 그 사이에 재생에너지, 그러니까 뭐 풍력이든 태양광이든 이 재생에너지 비중을 대폭 늘리고 그 사이에 지금 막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는 에너지 저장 시스템, 이걸 최대한 활용할 필요가 있고, 예를 들면 양수발전소라든지 이런 기존의 시스템을 활용할 여지가 많이 있죠.
예, 알겠습니다. 양수발전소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른 환경 파괴를 낳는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결국에는 산을 깎아가지고 결국 많은 댐을 만들겠다라는 것이고 그런 물리적 저장을 하겠다는 것인데, 아니, 제, 예, 그런데 양수발전소의 기존 용량을 그러면은 최대한 활용하겠다는 말씀이신데 부족한 용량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단정하세요? 기존의 양수발전소들이 있잖아요.
안 짓고 하겠다고요?
그렇게 단정하지 말라니까요. 제가 언제 양수발전소 용량을 늘린다고 했습니까?
아니, 예.
그것도 하나의 예라는 거죠. 에너지 저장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다양한 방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전국의 모든 전력망이 지능형으로 다 연결이 되고, 밤에 예를 들면 그 자동차 배터리 꽂아놨다가 안 쓸 때는 배터리에 전기를 빼서 다른 데 공급할 수도 있어요. 이 전, 전국의 지능형 전력망을 구축하게 되면 에너지 낭비도 적고 그런 간헐성도 상당히 많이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브이투지 이런 것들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그게 현실화되려면 우리나라에 현재 보급된 충전기 구조 같은 것도 다 바꿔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 다 바꿔야 되는 거기 때문에 너무 가볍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닌가 이런 우려가 좀 있습니다. 이재명은 합니다라고 하면서 대선 출마 선언하신 다음에요. 어, 쌍방울의 지주회사였던 광림이 사업 다각화한다고 하면서 임시주총을 열고 풍력발전과 태양광 발전을 사업 목적으로 추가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올해 이십오 년 일월부터는 재생에너지 유지보수 사업을 본격화한다고 있습니다. 이 광림의 투명경영을 담당하는 분이 황윤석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감정평가사로 후보님 성남에 시장하실 때 성남에서 부동산 업무하셨던 분입니다.
네. 자, 이준석 후보님 사십오 초 남았는데 한 분에게만 질문하셨어요.
예. 예. 이런 분의 이름이 같이 나오는 것에 대해 가지고 재생에너지 관련해 가지고 혹시 이재명 후보가 대장동이나 아니면 여러 사건에서 결국 사적인 이익을 추구한 것이 아니냐는 의심을 받는 것처럼 또 다른 의심을 받을 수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